자, 자석은 두꺼운 자석과 얇은 자석이 있고요. 이 두꺼운 자석이 앞쪽에 붙어집니다. 자, 위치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이 다섯 번째 가운데 끼워질 거고요. 자, 다섯 번째 망에 이렇게 다섯 번째 이렇게 끼워지는 거예요. 다섯 번째 끼워서 그럼 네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이겠죠. 그래서 양쪽으로 벌려주면 돼요. 자, 위치는 망의 가운데요. 여섯 번째, 칸이 다섯 개니까 저희가 세 번째, 위에서 세 번째에 꼽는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꼽고 안에서 철사를 벌려주시면 돼요. 이때 나는 안쪽이지만 보이는 게 싫다 하면 망 속으로 숨기시면 되고요. 뭐 아닌데 상관없어 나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안 숨기고 안쪽에 넣어 그냥 꼽아서 벌려주시기만 하시면 돼요. 자, 저는 안에 살짝 숨겼거든요. 네, 조금 표가 나기는 하는데 이것도 옆에 있는 레이스로 덮어주면 마무리됩니다. 자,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자, 반대쪽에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죠. 다섯 번째가 가운데 오게. 다섯 번째가 가운데 오게. 자, 다섯 번째 가운데 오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요. 그리고 안에서 끼우고 난 다음에 안에서 숨겨주시려면 자석을 하고 앞 레이스로 덮으시면 되고요. 보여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숨기시지 않으시고 그냥 마무리 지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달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자, 흰 부분에 다섯 번째 또 덮이는 부분도 같거든요. 대신 안쪽에서 붙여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거든요. 다섯 번째 흰색하고 살구색의 연결 부위에 꽂았어요. 자, 되셨어요? 자, 그리고 이쪽은 바깥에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 보이는 게 좋아서 접고 나면 꽂고 나서 다른 레이스로 덮어서 숨겨서 작업할 수 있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옆에 것도 벌려서 넘겨주고 레이스 들어 숨겨주시고요. 이게 만일에 레이스를 다셨는데 자석이 표가 너무 많이 난다, 근데 난 너무 보기 싫다 하시면 끈으로 한 번 더 안에서 떠서 이 부분을 한 번 더 감싸주시면 돼요. 나중에 제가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이쪽이 약간 레이스가 조금 잘못 보여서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자, 그리고 반대쪽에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죠. 다섯 번째. 자, 이렇게 찔렀어요. 찌르고 나서 양쪽으로 벌려주는데 레이스를 속에 숨겨서 숨겨줍니다. 자, 이렇게 벌려서 달아줬어요. 그리고 뚜껑을 닫아서, 자, 뚜껑을 닫으면, 자, 여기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사슴 장식 달아야죠. 사슴 장식은 지그재그 칸에서 가운데 부분에 끼워주시면 돼요.
자, 맨 가운데 지그재그 부분에 양쪽 제일 내려간 부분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세 칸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안에도 마무리는 한쪽으로 넘겨주는데, 보이는 게 싫다 하시면, 보이는 게 싫으시면 망 속으로 숨기시면 돼요. 근데 범위가 좀 넓어서 다 숨겨지진 않을 것 같은데, 자, 우선은 그냥 보이게, 저는 보이게 달아놨습니다. 저희 파란색 다른 가방인데요. 요거는 이름이 얘는 벚꽃이고요. 얘는 구름이에요. 저희 딸이 구름 같, 엄마 하늘색 구름 같아, 퐁실퐁실한 게. 그래서 이름을 바꿔놨어요. 구름이라고. 자, 얘가 구름이고, 구름이야. 얘가 벚꽃입니다. 벚꽃인데 <laughs> 벚꽃이 아직 레이스가 덜 들어갔어요. 자, 레이스는 덜 들어갔지만, 자, 달았을 때, 자, 이런 모양입니다. 자, 이쪽은 레이스가 들어간 부분. 요거는 선택하시면 돼요. 넣고 싶으신 분은 넣으시면 되고, 여긴 안 들어간 부분. 자, 이렇게 벚꽃 가방이 완성됐습니다.